빠밤. 어? 아니, 이 무슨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, 예, 형님. 네, 1대1? 저도 영광입니다. 탈모 동지라고 들었습니다. 해물이 형 좀 하시는데? 저번이랑 느낌이 좀 다르네. 이거 3레벨 조심해야 돼서 피즈라. 재간둥이만 피하면 이겨. 근데 나 룰을 모르는데? 집 갈 수 있어? 보고 계시구나. <laughs> 아, 이걸 밑밥을 까신다고 여기서? 와, 이 긴장감 뭐야? 아, 원래 3레벨 그냥 킬 내거든? 근데 와, 안 나네. 아, 6렙까지 가시겠는데, 이거? 6렙 가면 질 건데. CS 100개로 끝내야겠다. 형님! 갑시다! 갑시다, 형님! 이런 미드 라이너와 같이 팀에서 게임할 수 있다니 영광이네요. 저는 정말 복받았습니다. 형님, 만만치 않았습니다. 탐방 가보자고? 잠깐만.
덕배씨.
네네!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혹시 저랑 내기빵 한번 하실래요?
네. 아, 좋아요. 저는 뭐 언제든지 환영이죠.
그러면 그냥 가볍게 가볍게 업방하죠.
네. 아, 정말 너무 가벼운데? 아, 이거
아니, 그 시청자들이 눌러주시는 up 하나가 방송을 사랑한다는 호감의 표현인데 그게 가볍다고? 그렇다고 up만 누르면 안 돼.
구독방 어때요? 구독방.
아니, 구독 아직도 안 했다고? 아, 유튜브 구독 말고.
말고. 네네네.
근데 구독이 그냥 구독 말고 구독 1년간 해제 안 하기.
좋아요. 브라보.
오케이. 원딜로 그러면 가능한 거 하죠, 원딜로.
에, 원딜 아무거나. 안 되겠다. 참교육 가야겠다. 아, 깜짝이야. 이 찍고 뺄게요. 와, 이건 안 되겠다. 아, 이거 긴장되는데?
아, 레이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신나셨네요.
좀요. 네.
잘하시네요. 탈진 점화라는 그 좋은 스펠을 들고.
네네네. 작전이 좋았죠. 또 제가 피지컬은 젊은 친구한테 밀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약간의 권모술수, 사회의 풍부한 경험으로 이건 노련함으로 보여줘야겠다. 그래서 부시에서 약속 시간에 먼저 나가서 매너 있게 기다려도 보고 그렇게 한번.
<laughs>
이거 제가 봤을 때 또 첫 번째 판이 버려지면 되겠습니까? 3판 2선승으로 가면 첫 번째 판까지 버려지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지 않을까? 마지막 판 가야죠.
아량 넓은. 간다, 간다! 무조건 재간둥이는 먼저 쓰는 사람이 손이야. 피드 미러전이니까. 아이, 나 뭐하냐? 잠깐만. 아! 아! 쿨하게 인정할게요. 와, 해물이 형님 잘하시네. 와! 해물형 구독하고 싶었는데 설계였습니다.
아, 이런 세상에 제가 배웠습니다.
아, 한 수 배웠습니다.
정말 플레이로 한 번 배우고 인성으로 두 번 배운다는 김레인 방송.
아이.
원딜로 유배당한 해물파전을 위해서 이걸 또 여기서 위로를 해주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이걸 포장해 주신다고? <laughs>
이거 다른 캐릭, most 캐릭 할 수 있었는데 피즈 할 때부터 아, 넘겨주려고 하는구나. 솔직히 마지막에 점멸로 똥꼬 찌르길래 그때 조금 따끔해서 뭐야 이거? 아, 그런 그림이 아니었나? 했는데 마지막에 스리슬쩍 쓰러져 주는 거 보고 맞았구나. 역시 내 생각이 맞았구나.
아, 형님 구독하고 싶었습니다, 그동안.
아, 감사합니다. 저도 또 내년 7월쯤에 핸드폰 한도 풀리니까 그때 꼭 제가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, 형님. 저는 다음 연도 말까지, 예, 형님의 방송의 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고생 많으시고요. 네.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또 레이님 방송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또 무례하게 또 이렇게 또 사전 예고 없이 찾아뵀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맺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레이님 방송 재밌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해요, 레이님.
네, 즐거웠어요, 형님.
감사해요. 네, 안녕.
안녕.